여러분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위원장 이명수입니다. 오늘 열두 번째 세계 자폐인 날을 맞아서 자리에 함께 계신 여러분과 함께 축하의 마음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그동안 애써오신 자폐인 여러분과 가족 여러분께 따뜻한 인사 말씀을 드립니다. 또 이 자폐인들의 문제를 위해서 애써오신 많은 자원봉사자와 또 애쓰신 그 분들께 감사를 드리면서 특히 오늘 하루 자폐인을 새롭게 생각하는 그런 뜻깊은 계기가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동안 정부 차원에서 관련 법규나 제도 또 여러 가지 예산적인 지원을 했습니다만 아직은 미흡하고 부족한 것들이 많습니다. 무엇보다 자폐인이 활짝 웃을 수 있는 그런 어, 새로운 분위기와 여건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정부가 복지 정책을 크게 확대하면서 이 자폐인에 관한 문제에 대해서 관심은 가지고 있지만 아직도 해야 할 일과 또 우리 함께 노력해야 할 그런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차제에 자폐인들을 위한 과감한 제도 개선과 예산 지원이 더 확실하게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하루만이 아니라 삼백육십오 일 자폐인들이 보다 편안하고 보다 안전하게 우리와 똑같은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힘과 지혜와 뜻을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세계 자폐인 날 기념일을 맞아서 여러분께 함께 축하의 마음을 나누면서 자폐인들을 위한 새로운 노력을 다짐을 해봅니다. 오늘 뜻깊은 행사 되시고 자폐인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는 그런 좋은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